안녕하세요. 네, 단 한 명 대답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링크 스페셜 데이 뮤지컬 랭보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랭보 역할을 맡은 윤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베를렌느 역할을 맡은 김경수입니다.
들라에 역할을 맡은 조훈입니다.
네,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네. 158명. 즐겁게 보셨나요? 네. 네, 드디어 링크 스페셜 데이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스페셜 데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선물을 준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이 추첨함에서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보 프로그램북과 MD 세트를, 그리고 두 분께는 티켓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 아니죠? 네. 먼저 조훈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층.
이렇게 긴장감 없게 다시 해주세요.
1층.
네, 1층.
1층.
1층밖에 없죠, 저희는. 1층.
알파벳 2열
E A B C D E.
C D E
네.
6번.
6번! 2열 6번 어디 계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표정이 아주 밝으시네요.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김경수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3만원권 또 한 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는 해줘야죠. 네.
자, 잠깐 거꾸로. 1층
1층
J열.
J열 어디 계시죠? J열?
J열 <laughs> 다 손 드셔야 됩니다.
J열, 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J열 어디 계세요? 정말 J열?
저기.
저쪽이군요. J열
행운의 7번입니다.
7번! 7번 누구시죠? 7번, 네, 본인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
오!
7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뮤지컬 랭보 사인 프로그램북과 MD 세트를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티켓 링크는 소중하니까. 네! 세 장을 뽑았네요. 한 장만. 1층 M열 어디 계시죠? 네, 저기 뒤에 있습니다. 행운의 7번 축하드립니다. 7번 어디 계시죠? 네, 전혀 즐거워하지 않네요. <laughs> 네, 네, 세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넣으려고 갖고
경품은 객석 1층 MD 부스에서 오늘만 수령 가능하니 나가실 때 꼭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분 아시겠죠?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뮤지컬 랭보는 2023년 1월 1일까지 이곳 TOM 1관에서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뮤지컬 랭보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요일부터 시작된 뮤지컬 랭보 티켓 스페셜 데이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